너 돈은 현금으로 잘 챙겼지? 딱 일주일. 이자까지 싹 다 갚습니다.
자기가 나 좀 도와줘.
아버지가 주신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할게요.
너 혈우끼리 진짜 이럴 거야? 넌 내 얼굴에서 네 얼굴 안 보여?
네가 먼저 쳤다.
대체 어떤 호구를 잡은 거야 또?
한 번 마음먹은 거 아니었어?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째는 쉬워.
진짜 놀러 갈 수 있어요. 보자 하니까 버릇이 없네.
큰돈 들어왔을 때는 아무도 믿으면 안 돼. 그게 네 부모라도.
원래 이 큰 돈 쥐고 있는 놈들은요, 아무도 안 믿어.
그거 알아? 오늘 평택호에서 토막 시체 나온 거?
끔찍해.
딱 일주일만 더 줘.
못 간다고! 이러다 진짜 놀러 갈 수 있어요.
딱 보니까 냄새나는 돈이네.
이거 안 돌아가? 그러니까 우리가 먹어도 신고를 못하지.
이제부터 인생 새로 시작하는 거야. 한 번 마음먹은 거 아니었어?
내가 해주었어!
최 사장 그렇게 쉽게 죽을 아니에요.
해 뜨기 전까지 못 찾으면은 아주 그 자리에서 회를 쳐볼라니까 그리 알아.
조심해. 결국에는 우리 등쳐먹고 도망칠 거야.
미치도록 놀라워.
이건 건들지 마.
아, 지금 너 의심하는 거예요?
이 돈 내 거야.
안녕하세요. 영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에서
연희 역을 맡은 전도연입니다.
태영 역을 맡은 정우성입니다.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이 이번에 아주 특별한 콜라보레이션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을 미리 만나본 국내 다양한 분야의 아티스트들이 이 영화에서 받은 영감을 바탕으로 작업하신 작품들을 직접 만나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지금부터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과 만난 아티스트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가 킬드런이라고 하고요. 낙타라는 작가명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아티스트 조윤진이고요.
그래피티 라이터 알타임조라고 합니다.
보고 나서는 일단 제일 기억에 남았던 거는 이미지였어요. 뭐 꽃이라던가 흩날리는 낙엽이라던가. 전도연 씨의 역할이 가장 강렬했고 돈 때문에 잔혹해질 수밖에 없고 자기의 인생을 바꿔서 새 인생을 살아보고 싶어하는 아름답지만 핏빛 띈 영화의 키워드는 나약한 인간들, 좀 통쾌하게 혹은 씁쓸하게 강렬한 이미지로 에너지 좀 바싹 받으실 수 있는 영화였으면 좋겠습니다.
돈가방으로 이야기가 시작되잖아요. 인간의 욕심이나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드러난 어떤 감정이나 행동들이 정말 솔직한 영화구나. 날 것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캐릭터는 때론 찌질하고 때론 되게 용감하고 그 모습이 있는데 돈이나 밤의 분위기나 배경들이 캐릭터의 내면을 말해줄 수 있지 않을까.
영화를 보면서 주요 인물들의 운명적인 장면들, 정우성 배우가 럭키 스트라이크를 왜 피게 됐는지, 배성우 배우가 항상 두려운 눈빛과 너무 재밌게 다가왔어요. 표정이나 제스처에 중점을 두고 감정선을 드러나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기대 포인트는 운명 그리고 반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이라는 게 욕망을 표현하기도 하지만 인간과 인간의 연결고리이기도 하다고 생각합니다. 돈가방을 만났을 때 인물들이 심리적인 변화, 그들 간의 긴장된 관계들, 배경 색깔은 강렬한 레드 그 안에서 약간 칙칙한 색깔과 컬러풀한 색깔을 녹이고 있어요. 위트 있는 그래피티의 표현 방법을 같이 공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Few can survive. Chase the demons claiming the throne, and I got you surrounded. Blinded in scars, with a heart. This is my empire.
나도 여기저기 판을 벌려봤는데 그게 쉽지가 않았어. 그거 알아? 우리나라에서 사고로 죽었을 때 부검 확률이 4%밖에 안 되는 거.
내가 왜 좋았어?
한 번에 이루지 완전 쉬워. 이 돈 내 거야.
약속한 걸 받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좀 더 시간을 주면 안 될까?
딱 보니까 냄새나는 돈이네.
그러니까 우리가 먹어도 신고를 못하지. 이거 안 돌아가?
안 된다고!
그래, 뒤통수 맞는 기분이 어떠냐?
저 의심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 많은 사람 뽑으면 안 된다니까.
보자 보자 하니까 버릇이 없네!
돈 나갈 일도 많은데 병원비도 걱정이고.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할게요.
Few can survive. Chase the demons claiming the throne. And I got you surrounded. Blinded in scars, we're the wanted. There'll be no ceasefire. Shadowed wild hearts, we're the haunted. This is my empire. This is my empire. Shadowed wild hearts, we're the haunted. This is my empire.
그 돈 내 거야. 이제부터 인생 새로 시작하는 거야.
아, 지금 저 의심하는 거예요?
뒤통수 맞는 기분이 어떠냐?
큰돈 들어왔을 때는 아무도 믿으면 안 돼. 그게 네 부모래도.